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팔일 UEFA 챔피언스리그 축구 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뉴캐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 직전 챔스 원정에서 뉴캐슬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 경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골도 터뜨리지 못하는 부진으로 최하위에 머물렀었는데 승점 삼 점 추가로 단숨에 이 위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무엇보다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은메차의 원정골이 터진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주말 뮌헨과의 데어클라시커에서 네 골을 내어주며 대패를 했고 분위기 역시나 추락을 했습니다. 이번 홈 경기에서 분위기 반등이 필요한 도르트문트입니다. 반면 뉴캐슬 같은 경우 도르트문트와 반대로 최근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난주 두 차례 경기를 치렀는데 맨유를 탈락시키며 리그컵 팔 강에 올라갔고 리그에서는 고든의 결승골로 아스널에게 첫 패배를 안겨줬습니다. 토날리의 징계의 시작과 스트라이커인 이삭의 부상 결장에도 안정적으로 강팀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도르트문트는 이미 원정에서 상대를 제압했기에 상대전에 자신감 있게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홈 어드밴티지가 확실한 챔스라는 점 또한 감안을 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뉴캐슬이 라셀레스와 트리피어 그리고 댄번드 수비가 좋긴 하지만 최근 타이트한 경기 일정으로 체력적으로 지쳐있기에 말렌과 퓔크루그, 무코코 등 홈팀의 공격진의 경기 내내 제어하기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며 왕선생은 이 경기 도르트문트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샤크타르 대 바르셀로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샤크타르 같은 경우 앤트워프 원정에서 승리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 두 경기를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도 주축 선수들의 이적으로 인한 전력 누수를 감안하면 그리 실망스러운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칸과 주코프 등 최전방과 이선을 오가며 기회를 충분히 골로 만들고 있고 무엇보다 우크라이나 중원의 핵인 스테파넨코의 팀의 구십 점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 예선 세 경기에서 여덟 골에 일 실점 완벽한 공수 밸런스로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챔스에서 성적을 잘 내지 못했기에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십육 강 진출은 유력한 상황입니다. 라리가 경기에선 난적인 소시에다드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했는데 센터백 아라우오가 경기 종료 직전 골을 넣어줬습니다. 레반도프스키와 하피냐 그리고 페드리까지 부상자가 돌아왔기에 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팀 샤크타르는 강팀인 원정팀 바르셀로나 상대로 홈경기의 이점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전쟁 시작 이후 계속 사용 중인 구장이긴 하지만 중립으로 봐야 한다는 거, 상대 핵심 미드필더인 스테파넨코의 중원 침투를 저지할 수 있는 페드리와 권도안의 중원이 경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을 것이고, 레반도프스키가 확실한 해결사 역할을 해줄 바르셀로나가 원정이지만 승리를 챙겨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바르셀로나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아틀란티코 마드리드 대 셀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틀란티코 같은 경우 챔스에서 무패를 기록 중이지만 페예노르트에게 승점에서 뒤진 이 위입니다. 그래도 페예노르트를 유일하게 패배를 안긴 팀일 뿐 아니라 챔스 레벨에서도 늘 최상위 전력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비록 중위권 팀에게 패배했긴 했지만 그거 한 경기로 아틀란티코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 경기에 징계로 빠진 드폴의 공백을 요렌테와 바리오스 등이 메울 수 있다는 거. 반면 셀틱 같은 경우 아직 챔스에서 첫 승이 없을 뿐 아니라 조별 예선 탈락 또한 유력합니다. 스코틀랜드 리그에서 독보적인 선두를 달리며 다시금 우승에 도전 중인 유럽 무대에서는 고전 중입니다. 반면 오영규가 첫 골을 최근에 터뜨리긴 했지만 후루아시와 팔모로의 챔스 레벨의 수비진을 상대로 확실하게 해결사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셀틱이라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는 원정팀 셀틱 상대로 드폴의 퇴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패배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경기력으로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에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기대할 만합니다. 모라타가 최전방에 나서서 상대 수비를 몰고 다닐 수 있을 것이고 전력 차이를 활용해서 코케와 요렌테의 후방 지원을 해줄 홈팀 아틀란티코 마드리드가 안방에서 depth의 차이를 앞세워 승리를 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에이씨 밀란 대 피에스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밀란 같은 경우 조 최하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죽음의 조에 속했긴 하지만 뉴캐슬과 파리 상대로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지난 주말 홈 경기에서 우디네세에게 일격을 당하기도 했다는 거, 지루가 최전방에서 최선을 다하곤 있지만 요비치와 레앙, 오카포 등 이선 지원이 원활하지 않고 중원에서 최전방으로 패스를 연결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파리 같은 경우 확실하게 반등에 성공하며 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리그에서는 연승을 이어가며 드디어 일 위에 올라섰고 챔스에서도 승점 육 점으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메시와 네이마르의 이적으로 인해서 전력 약화가 있었지만 자이르 에메르와 이강인, 우가르테 등 젊은 재능들이 팀과 잘 어우러지고 있고 음바페는 최고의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홈팀 에이씨 밀란은 조 최하위 팀으로서 홈에서 수비에 치중하며 승점 일 점을 노리는 운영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공격적으로 골을 노리며 전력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로 인해서 수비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거, 원정팀 피에스지는 음바페와 바르콜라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두들기며 기회를 만들어 확실한 마무리를 해줄 선수들 또한 차고 넘치는 부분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파리 생제르맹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맨체스터 시티 대 영보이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맨시티 같은 경우 당연스럽게 조 일 위를 질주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시즌 우승팀이자 현 최강팀이기에 비포트 팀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조별 예선에서 그들을 괴롭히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 일 득점에 사 도움으로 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도쿠를 앞세워 여섯 골을 폭발하며 대승을 하는 등 최근 흐름 역시나 좋습니다. 리그 경기에서 골이 없던 홀란드가 더욱더 집중력을 올려서 이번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반면 영보이스 같은 경우 현실적으로 챔스 십육 강보다는 유로파 너가웃 토너먼트 진출을 노려야 합니다. 맨시티와 라이프치히가 앞서가는 조이기에 삼 위를 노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며 때문에 우승 후보인 맨시티를 상대로 원정에서 공격 의사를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경기 내내 텐백을 가동하며 승점 일 점 추가를 노리는 운영을 할 것으로 생각이 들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보이스는 몬테이로와 엘리아드 최전방 공격수들이 강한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의 공격 흐름을 막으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데브라이너의 부상 이탈에도 로드리와 코바치치 등 홈팀 맨체스터 시티의 중원은 압박은 충분히 이겨내며 공격 전개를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기회를 홀란드가 득점으로 연결시키며 홈 안방에서 축구의 정석이 무엇인지 영보이스에게 한 수 주는 시간이 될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맨체스터 시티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